안녕하세요. 하우스셀러 윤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아파트는 인천 동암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게 될 더 트루엘 아파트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평당 구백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신축 아파트 동암역 더 트루엘 지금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지 조건은 동암역 초역세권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. 주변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학세권 위치이기도 한 오늘의 더 트루엘 아파트. 생활 인프라를 너무나 잘 갖춘 부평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오늘 프리미엄을 갖춘 더 트루엘 아파트입니다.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지금 막 시작했기 때문에 로열층을 빨리 선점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밖에도 우리 너무나 좋은 혜택들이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 무상 지원되는 게 너무 많은데 발코니 무상 지원에 가정가구도 무상 지원도 해드리고 있고요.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도 만나볼 수 있는 더 트루엘 아파트. 그럼 제가 지금 안쪽 꾸며져 있는 팔십사 타입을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암역 더 트루엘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팔십사 타입인데요. 제 입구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실 입구에 들어가면요, 양 옆으로 수납장이 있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키 큰 장 총 다섯 칸 들어가 있고요. 제가 한번 쭉 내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우리 이제 신발들, 데일리한 신발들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도록 이쪽에 하부 쪽 띄워놨고요. 단차 시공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, 자, 여러분들 이쪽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면 입구 쪽에 팬트리가 쫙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팬트리가 작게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구 쪽에 방 세 개짜리 방 중에 오늘 작은 방이 들어가 있는데요. 작은 방 사이즈 여러분들 보이시면 아실 거예요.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. 넓게 잘 나와서 지금 꾸며놓은 것처럼 싱글 침대 하나 들어가고요. 옆쪽으로 책상 같은 거 넣으셔도 너무 좋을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에어컨이 이렇게 있는데 무상으로 에어컨이 두 대가 옵션으로 지원이 되고 나머지 유상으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무상으로 만나볼 수 있는 것 중에서 전 이 공간이 너무 좋았어요. 지금 작은 방에만 들어가 있는 요 옷장인데요. 옷장이 총 두 칸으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균 기능까지 들어간 요 기능도 무상 옵션으로 한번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사이즈 너무 잘 나왔죠? 세 번째 방인데 중간방, 안방 정도 사이즈 나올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 잘 나왔어요. 음. 그리고 입구에 들어오시면 제가 아까 지나쳤는데 욕실이 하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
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욕조까지 들어가 있는 오늘의 메인 욕실입니다. 거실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약간 복도식을 좀 지나서 두 번째 방 나오고 있고요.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세 번째 방처럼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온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네. 자, 그리고 이제 거실 쪽 왔고요. 거실 쪽 보시면 우리 주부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게 거실 지나기 바로 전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더 있어요. 네. 그래서 아까 입구 쪽에 팬트리 공간 하나 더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와서도 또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짐 보관하고 수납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팔십사 타입 거실이에요, 여러분. 보통 이제 유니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더 넓게 나오는데요. 여기는 도면하고 똑같이 나온 오늘의 거실, 팔십사 타입 거실이에요. 지금 거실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거 보실 수 있거든요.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. 발코니 확장까지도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개방감이 굉장히 넓게 우물형 천장으로 돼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발코니 이제 무상 확장된 이 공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이에요. 주방 같은 경우 굉장히 넓게 좀 럭셔리하게 잘 나왔는데요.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도 아주 세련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. 주방 공간 또한 사이즈 잘 나왔어요. 옆쪽으로 보시면 우리 기본으로 김치냉장고, 그다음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잖아요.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 잘 나왔고요. 냉장고 옆쪽으로 보시면 세탁실이 나와요. 이렇게 들어가면 창문이 나 있는 여기 세탁실, 워시타워 충분히 공간 들어가고도 또 자리 공간이 또 남습니다. 네, 그래서 공간 확보가 너무 잘 돼 있어요. 또 오늘의 주방이에요. 오늘의 주방 같은 경우는 십일자 주방으로 아주 깔끔하고 아주 럭셔리하게 잘 나왔어요. 여기 보시면 상부 수납장도 아주 멋있게 럭셔리하게 잘 나왔고 우리 하부 수납장도 잘 나왔어요. 지금 보이시는 이 가전 가구들은 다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거예요. 무상 옵션으로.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고 아일랜드 식탁도 잘 되어 있고 옆에 또 육 인용 식탁 자리도 확보할 수 있는 오늘의 주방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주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안방 보시면요. 지금 발코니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. 도면상 그대로 나온 사이즈라고 합니다. 도면상 사이즈 그대로 잘 나왔고 안방에 있는 에어컨은 무상으로 만나볼 수 있는 옵션이고요. 자, 이제 이 발코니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이 발코니를 어떻게 활용하시는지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쪽도 확장해서 안방을 넓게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네, 또 이렇게 다른 공간 뭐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제 안방 옆쪽으로 부부 욕실도 사이즈 잘 나왔고요. 그리고 안방에 드레스룸까지 여러분 갖췄어요. 그래서 드레스룸까지 별도로 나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이 별도 나 있는데도 안방 사이즈가 너무 잘 나왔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저는 거실 한번 더 보여주면서 오늘 영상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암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게 될 더 트루엘 아파트 팔십사 타입입니다. 여러분 서둘러서 로얄층 선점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하우스셀러 윤입니다.